자, 마지막 단원, 예, 자, 생물의 다양성에 대해서 봅시다. 자, 생물의 다양성이라 하면, 네, 생태계에 존재하는 생물의 다양한 정도를 의미하는데, 뭐 이런 말은 됐고, 자, 중요한 것은 예, 생물의 다양성은 세 개로 나뉘더라. 유전적인 다양성, 그 다음 종의 다양성, 그 다음 생태계의 다양성, 이 세 가지로 이제 구분이 돼요. 이 전체가 다 생물의 다양성이에요. 유전적인 다양성은 한 종에서, 한 종에서 유전적으로 얼마나 차이가 있을지. 종 다양성이라는 말 자체는 여러 종이겠죠. 어, 여러 종이 존재하느냐. 그 다음에 생태계 다양성은 서식지 얘기하는 거예요. 어, 서식지가 다양하느냐. 자, 세 가지로 나뉘니까 어, 문제가 나오면 어떤 걸 구체적으로 물어보는지 아실 수 있어야 돼요. 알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유전적인 다양성, 하나의 생물종에 한, 한 생물종에 얼마나 다양한 유전인자가 존재하는가 라는 얘기고요. 뭐 같은 종이라도 색깔이 다 다양할 수가 있고요. 털무늬 색도 뭐 다양할 수 있고 뭐 이런 거 얘기하는 겁니다. 자, 대립된 유전자의 종류가 다양할수록, 대립 유전자의 종류가 다양할수록 유전적 다양성이 당연히 뭐 높겠죠. 음. 그 다음에 유전적 다양성이 높은 개체군들은 에, 환경 변화에도 생존할 가능성이 있어요. 어, 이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자, 급격한 환경 변화에도 어, 생존할 수가 있다. 어, 누군가는 살아남을 수 있어요. 자, 보면은 경작지 A, B에 다양한 감자를 품어, 심었고요. 여기는 단일 품목을 재배했어요. 자, 어떤 병이 유행했을 때 얘네들은 다 죽는데 얘네들은 일부가 살아남잖아요. 살아남아서 또 번식할 수 있단 말이죠. 예. 두 번째, 종 다양성. 이거는 이제 여러 종 사이에, 종 사이의 얘긴데요. 얼마나 일정한 지역에 얼마나 많은 종이 얼마나 균등하게, 두 가지예요. 어. 많은 종만 있으면 안 되고요. 균등하게 분포하고 있을 때 종 다양성이 높다라고 얘기합니다. 종 풍부도, 그 다음에 종 균등도 둘 다 좋아야 돼요. 어. 둘 다 좋아야 됩니다. 둘 다. 자, 이러한 다양성이 좋으면 생태계가 뭐 당연히 안정적으로 잘 돌아가겠죠. 음. 자, 이 그림 보시면 가나다 중에 개체 숫자가, 아, 아이고, 일로 가야 돼. 가나다. 아, 전체 개체 숫자가 다 일정해요. 이십 개씩 다 똑같아요. 음. 누가 제일 종 다양성이 좋으냐라고 물어보시면 가를 골라 주셔야 된단 말이에요. 균등하게 분포가 돼 있죠. 예, 가에서 종 다양성이 제일 높다. 이렇게 보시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생태계 다양성은 서식지 얘기하는 거예요. <coughs> 일정한 지역에서 나타나는 생태계의 다양한 정도를 의미하는데, 이러한 생태계 종류는 열대우림, 갯벌, 습지, 사막, 초원, 호수, 강 등등등등인데요. 예. 자, 생태계에 따라서 환경 요인이 다 다르죠. 예. 기온, 강수량, 위도 등 이거에 달라서 서식하는 종도 다르고요. 생태계가 다양할수록 종 다양성이 높다. 요거 알아두셔야 됩니다. 어느 지역에 뭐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이런 뭐 거기에 사는 종들이 굉장히 많아지잖아요. 그래서 생태계가 다양할수록 종 다양성이 높다. 서로 연관이 되네요. 두 개의 생태계가 인접한 곳은 생태계의 자원을 모두 이용하는 서-, 생물종이 서식해서 역시 또 종 다양성이 높대요. 갯벌이나 습지 이런 것들도 종 다양성이 높대요. 육상과 수상 생태계를 잇는 완충지대이므로 다양성이 뛰어나다라고 되어 있네요. 이 중에 일단 종 다양성이, 음, 가장 그 높은 놈은 순서대로 보시면 돼요. 열대우림이 가장 높아요. 어. 열대우림에 워낙 여기 있네요. 열대우림에 워낙 이것저것 여러 종자들이 살죠. 강수량도 많고 기온도 높고 식물도 많고 그걸 이용하는 동물도 많고, 따라서 생태계 중에 열대우림의 종 다양성이 제일 뛰어나다. 받으시면 되고, <clears throat> 자, 이 번은 무슨 내용이냐. 개체들 사이의 유전적인 다양성은 유전적인 다양성은 군집의 종 다양성을 유지하는 기능을 하고, 어, 유전적인 다양성은 그 종의 생존에 영향을 미치니까 결과적으로 종 다양성에 예, 이걸 유지하는 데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군집의 종 다양성, 여러 종자들이 모여 살면 전체 생태계의 안정성과 다양성을 유지하는 원천이 됩니다. 예. 서로가 서로에게 영향을 줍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러한 생물 다양성의 중요성. 어, 생물 다양성과 생태계 평형이라. 일단 종 다양성이 높으면, 예, 여러 종이 모여 살면 먹이 그물이 복잡하게 만들어지겠죠. 생태계 평형이 쉽게 깨지지 않는다. 굉장히 안정한 생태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네요. 음. 두 번째, 종 다, 생물의 다양성과 생물의 자원. 이건 뭐야? 아, 자, 아, 여기서 필요한 거. 자, 생물 자원은 인간이 생활에 이용하는 자원 중에 생물에서 유래한 것이므로 인간은 생물로부터 식량, 의복, 의약품, 원료 등을 얻어냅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도 가끔 물어보는데요. 뭐 일 번 같은 경우는 됐고요. 이 번 정도 알아두시면 돼요. 의약품의 원료를 제공하냐? 누가? 예, 버드나무, 버드나무에서 어, 살리실산이라는, 여기 있네요. 살리실산이라는 그 진통제 성분이 있거든요. 자, 그거를 추출해내서, 예, 아스피린 합성했어요. 아스피린. 최초의 합성 의약품이죠. 예. 주목이라는 나무에서는 항암제 택솔이라는 걸 얻어내고요. 푸른 곰팡이, 푸른 곰팡이, 예, 항생제로 쓰이는 아스, 아, 페니실린. 예. 자, 버드나무에서 아스피린 얻어내고 원료 얻어내고요. 푸른 곰팡이에서 음, 페니실린 항생제 원료 얻어냅니다. 뭐 팔각화에는 기생충 치료제 이런 거 다 일일이 알 필요는 없고요. 두 가지 정도 알아두세요. 다음 새로운 형질을 갖는 물질 생물을 개발하는 데 필요한 유전자 자원도 당연히 자연에서 우리가 많이 얻죠. 당연히 얻죠. 관광자원이나 뭐, 어, 문화교육, 휴식 공간으로도 이용을 할 수 있답니다. 자, 그런 게 이제 다양성이고요. 음. 자, 이러한 다양성을 잘 보존을 해야 되잖아, 그지? 예. 근데 자꾸 줄어들어. 감소하고 있다 이거야. 왜? 뭐 인간들이 워낙 개발을 많이 하니까 그렇지. 그 대표적인 게 서식지 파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단편화가 있습니다. 예. 다른 거예요. 자, 생물 다양성 감소의 가장 큰 원인이 누구냐? 서식지 파괴와 단편화다. 자, 이거 잘 나와요. 서식지 파괴는 그냥 뭐 아작을 내는 거죠. 벌채를 한다던가 매립을 한다던가 해서, 예, 완전히 그 사는 동네를 갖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예, 당연히 종 다양성은 크게 감소하겠죠. 음. 그 다음에요. 서식지 단편화는 도로 건설, 택지 개발 등으로 어, 분리가 되는 거예요. 대규모의 서식지가 소규모로 나뉘어지는 것을 단편화라고 합니다. 이거 역시 생물 다양성이 많이 감소하게 돼요. 근데 이 단편화가 시험에 잘 나오는데 여기 별표 있네요. 서식지가 분할이 되면 서식지 면적이 당연히 줄어들겠죠. 개체군들은 작아집니다. 그래서 다양성이 감소하겠고요. 두 번째, 아, 이 다양성이 감소한다 해서 잘 나오는 게 뭐냐면은, 잘 봐. 이게 서식지야, 원래야. 중앙에 사는 애도 있고 바깥에 사는 애도 있다고. 근데 단편화 시켰어. 잘랐어. 도로가 냈나, 났나 봐. 아, 이렇게 잘라지면 중앙에 사는 애들 입장에서는요, 어, 바깥에 사는 애들은 여기가 줄어든 건데 중앙에 사는 애들은 원래 있던 거에서 더 줄어들어요. 이만큼 줄어들고 또 줄어들어요. 왜냐면 요 전체에 또 중앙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중앙에 사는 애들은 많이 줄어들어요. 단편화가 되면. 어디보다? 가장자리에 사는 애보다. 예. 그래서 서식지 중앙에 사는 애들이 피해가 더 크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서식지가 분할이 되면 당연히 뭐 이동이 제한이 되겠죠. 이동이 제한이 되겠죠. 이동 범위가 좁아져서 자원 얻기도 어렵고, 예, 서식지 안에서만, 단편화된 서식지 안에서만 교배가 일어나기 때문에 유전적 다양성도 점점 떨어지는 뭐 그러한 영향을 미친답니다. 그래서 어쨌든 서식지 파괴와 단편화 중에 예, 서식지 파괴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치고, 시험 문제는 서식지 단편화가 잘 나오는 편이고, 그 다음에 외래종이 유입되는 경우도 당연히 영향을 많이 미치겠죠. 새로운 환경에 천적이 없으니까 애들이 와가지고 대량 번식을 합니다. 자, 그래서 생태계 교란을 한다, 이런 얘기가 있군요. 뭐 뉴트리아, 붉은 귀거북이, 귀거북이, 큰입배수 등등등등. 그 다음에는 불법 포획과 남획도 문제입니다. 아, 불법 포획 잡지 말아라 그랬는데 잡은 거죠. 아, 남획 조금만 잡아라 그러는데 많이 잡은 거죠. 예. 그래서 야채, 야생성 동물을 밀렵하거나 희귀동물을 채취하는 것 같이 특정한 생물종을 불법 포획하거나 남획을 하면 당연히 줄어들거나 뭐 멸종이 될 수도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영향을 미치는 거 환경오염이에요. 예. 대기오염으로 인한 산성비. 산성비는 하천호수, 토양 등을 산성화시켜서 생태계 파괴할 수 있고 생물의 다양성도 줄어들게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해양 음, 물속에 유입되는 화학물질이나 중금속들은 생물 농축을 일으켜서 어, 수생생물에 영향을 미치죠. 이걸 먹은 당연히 인간에게도 뭐 영향이 미치겠네요. 음. 자, 그래서 이러한 다양성의 보존 대책과 노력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 자, 다양성을 잘 지켜나가야 되겠죠? 서식지 보호합시다. 예, 서식지 보호하시고요. 이거 하려면 국립공원 같은 걸 지정을 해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생태통로 설치해라. 예, 단편화된 지역을 갖다가 이동할 수 있게끔 생태통로를 설치해라. 불법 포획과 남획을 금지해라. 근데 금지 뭐 금지하고 있죠. 근데 뭐 하는 걸. 그 다음에 외래 생물의 무분별한 도입을 방지하자. 자, 외래 종자 들어오지 않게끔 다른 나라의 그런 어떤 공항 통과할 때 그 검사가 되게 심하죠. 못 들어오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예, 퍼집니다. 보면. 자, 그 다음에요. 멸종 위험이 큰 생물종은 희귀종이나 멸종위기종으로 지정해서 개체군의 크기를 증가시키도록 노력을 합니다. 인위적으로. 야생동물 복원사업, 뭐 종자은행, 뭐 이런 것들을 뭐 운영하자, 이런 얘기죠. 자, 생물종의 보호를 위한 법령도 제정해서 시행을 합시다. 야생동물 보호관리법 이런 것들. 예. 자, 이렇게 여러 가지 보존 대책이 있고요. 어. 자, 그 다음에 다양성 보존을 위한 개인적이나 사회적인 차원의 노력들을 보시면, 개인적으로는 이런 거 하지 합시다. 쓰레기 공원 지정 탐방로, 자원 절약 등등 하시고, 사회적 차원에서는 뭐 대정부 엔지오 같은 비정부 기구, 그 다음에 홍보활동 하시고, 자, 국가적 차원에서는 예, 요거하고 요거 두 개 정도만 보시면 돼요. 요런 거 유전정보 확보하시고요. 그 다음에 국립공원 지정 국가에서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국제적으로는 여러 협약, 예, 국제협약을 예, 체결해서 국제 간에 서로 국가 간에 지킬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이러한 국제협약의 대표적인 거죠. 음. 생물의 다양성 협약, 이거 이름 보면 알 수 있어요. 음. 람사르, 여기 밑에 있네요. 람사르 협약은 습지. 그래서 이건 잘 알아, 알아두세요. 예. 여기 있네요. 람사르 협약은 습지 보존이에요. 다른 건 뭐 이름이 나와 있잖아요. 생물 다양성, 멸종 위기종의 어쩌고 저쩌고. 그럼 이거에 관한 내용이겠지. 나고야 의정서, 이거는 뭐예요? 다른 나라의 생물 자원을 무단으로 활용할 수 없도록 해서 채택되었다. 뭐 별로 나온 적 없는 것 같고요. 예, 요거 잘 알아두셔요. 람사르 협약. 뭐 그런 정도 국제간의 예, 협약을 통해서 보존 대책으로 하고 진행 중이랍니다. 자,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쭉 문제 한번 쭉 풀어보시고 어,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